너무 맑다.
스며들 테니까 이건 앞으로 제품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세상에. 어제 비온뒤라서 너무 이쁘네.
네, 맞습니다. 뭐 작게 말씀을 드리면 뭐 회사의 그 회의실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에도 여러 가지 뭐 고민이 필요하고 뭐 의자에 들어가는 책상이나 뭐 회의, 회의 장소에 있는 테이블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변화들이 예상이 됩니다.
야, 이렇게 예쁜 건 극히 드문데 하늘이. 이야,
네.
제가 재밌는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면 중국에 있는 한 부동산 회사에서 그 회사 내부에 있는 회의실인데요.
예. 예.
이 회의실은 십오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정전이 돼버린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이제 십오 분 이상은 회의할 수 없도록 인위적으로 이렇게 작동을 작동을 해놓은 거죠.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효율주의를 강조하는 재밌는 사례도 있고요.
예.
이 제품은 저도 사용하는 제품인데 구글사에서 사용하는 타임 타이머라는 시계처럼 생긴 조그만 그, 어, 제품이 있어요.
예.
이 제품의 특징은 지금 몇 시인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회의 남은 시간이 몇 시간인가 말인가 이걸 보여줍니다.
너무 예뻐.
그래서 최대 육십 분, 뭐 뒤에 작게는 이십 분, 십 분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남은 시간을 빨간색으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그래서 효율적으로 회의를 끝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작은 아이디어 상품도 있는데,
예.
음, 남산타워도 보이네.
앞으로 이런 회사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책상이나 뭐 회의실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을 어, 좀 그 설계를 하실 때 우리 밀레니얼 직장인들의 초효율주의적인 특성 이런 것들을 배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끝에. 세상에. 이렇게 자세히 보이기는 극히 드문데
저희 같은 세대 입장에서는 그 비효율적인 잡담 문화가 가진 긍정적인 면도 있는데 뭐 창의력을 자극한다든지 적어도 우리 젊은 직장인들은 그걸 용인하지는 않는 분위기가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날씨 좋다. 이야,
효율성 극대화를 원하는 엠지 직장인 트렌드 초효율주의자 오늘 공부했습니다. 전미영 박사였습니다.
남산타워를 바라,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제상식 퀴즈 정답은 다들 아시죠? 감리라고 합니다. 아, 이게 늘 문제가 될 때가 많습니다. 오오공팔 번님도 잠원동 붕괴사고 희생자 아버님께서 광주 붕괴사고 희생자분들께 사과하셨다던데 그때 고쳐지지 않은 점 때문에 이분이 죄송하셨던 거예요. 정작 사과해야 될 사람들은 어, 따로 있는데 말이죠. 어, 많은 분들이 정답 맞춰주셨는데 정답자 가운데 당첨자 뽑아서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놓겠고 저희가 값드리죠.
남산타워를 보자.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성공예감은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조수미입니다. 올해로 제가 세계 무대 데뷔 삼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모처럼 한국에 돌아와서 여러 곳에서 리사이틀 무대를 열었는데요. 객석 간의 거리 두기를 하고 방역 수칙을 지켜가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관객 여러분과 직접 만나고 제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가슴 벅찬 시간들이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음,
우리는 저 끝에서 희미한 빛이 보이는 터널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우와,
힘들 때일수록 음악은 빛이 됩니다.
너무 맑아 오늘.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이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수신료의 가치, 케이비에스 라디오가 함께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해 시작한 것이지만 보행로는 장애인만 이용하지 않습니다. 휠체어가 다니기 편하면 유모차를 타는 아기들, 손수리를 해주는 사람들 모두에게 편안한 길이 됩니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어, 다 보이네, 다 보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기 좋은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이 부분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 케이비에스 라디오와 함께합니다.
성수대교를 지나며 음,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마포대교도 지나고
지금 우리나라 서쪽 지역은 햇살이 눈부시지만 동쪽 지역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늘이 흐리고 곳곳에 아직까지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지방을 제외한 중서부지방은 종일 맑은 날씨에 기온도 부쩍 오를 전망이고, 반면 강원 영동지방이나 남부지방, 제주도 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상도 지역은 오늘 낮까지, 강원 영동지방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저녁까지, 제주도 지방은 내일 오전까지도 비가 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두 음,
예상 강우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고요. 경북권은 오 밀리미터 안팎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아 강원 영동지방, 경상도 동해안 지역은 안개가 낄 텐데 강원도 산지의 경우 앞을 내다볼 수 있는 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제한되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저녁까지는 다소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맑은 날씨를 보이는 서울과 수원 지역은 낮 최고기온 이십구 도로 다른 지역보다 부쩍 오를 전망이고, 인천과 광주 이십팔 도, 세종과 대전 이십칠 도로 다소 덥겠습니다.
어,
반면 강릉은 이십일 도 안팎까지 오르는데 그치겠고요. 대구 이십삼 도,